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사무엘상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에는 사무엘서가 한 권으로 되어 있지만 우리말 성경에는 사무엘상과 사무엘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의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사무엘이 저자라고 하지만 사실 사무엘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서 죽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그 후의 기록은 누가 했을까요? 따라서 사무엘서의 저자를 한 사람으로 한정하기보다는 사무엘, 나단, 갓 선지자들이 기록했다는 입장도 갖게 됩니다. 사무엘서의 기록 목적은 사사들이 통치하던 시대에서 왕이 통치하는 시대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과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왕의 제도 설립과 사무엘의 역할에 대해 기록하지만 이런 통치제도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사무엘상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부터 칠 장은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의 활약으로, 팔 장부터 십오 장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등극과 하나님께 버림받음에 대한 이야기, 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은 사울의 추락과 다윗의 등장입니다. 일 장부터 칠 장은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의 활약으로 주요 인물은 엘리, 사무엘, 한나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은 아이를 갖지 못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바로 한나입니다. 어두운 영적인 사사시대를 보여주듯 이 당시 대제사장 엘리 역시 영적으로 타락하고 어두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며 하나님과 심정이 통함으로 하나님이 아이를 주십니다. 한나와 엘가나를 통해 태어난 아이가 사무엘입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이미 서원한 대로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바칩니다. 사무엘을 바친 후 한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것은 구약의 찬가, 승리의 찬가로 불립니다. 한나의 노래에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며 전에 임신하지 못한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다는 것처럼 전복과 역전이 일어남을 볼 수 있습니다. 한나의 노래가 서두에 나오는 이유는 이러한 전복과 역전의 핵심 주제들이 사무엘서 전체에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전에서 자라는 사무엘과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대조를 이룹니다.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전을 지키고 전 앞에서 자는가 하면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의 제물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자들과 동침을 하는 악을 저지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벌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자신들의 행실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의 언약궤만 있으면 전쟁에서도 이길 수 있다는 교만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약궤를 앞세워 전쟁에 나갔지만 이스라엘은 완전히 패배당했고 언약궤도 블레셋에 빼앗겼으며 엘리의 두 아들마저 전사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도 뒤로 넘어지면서 목이 부러져 죽고 그의 며느리 또한 아이를 낳다가 죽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라는 뜻의 이가봇이라 합니다. 한순간에 엘리 집안이 몰락해버렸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빼앗아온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들의 신 다곤 곁에 두었습니다. 다곤 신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있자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은 독한 종기로 블레셋을 치십니다. 언약궤가 아스돗에서 가드, 에그론으로 보내지지만 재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재앙이 언약궤 때문이라고 생각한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보냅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것이 언약궤는 전리품이 아니라는 것과 블레셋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낮추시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무엘이 온 백성을 미스바로 모이게 하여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게 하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고 합니다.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 금식하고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쳐들어오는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 주십니다. 이에 사무엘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워놓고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여 그곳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명합니다. 사무엘의 등장으로 그동안 삼백오십 년의 사사시대의 맥을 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회복한 때입니다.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이며 제사장 선지자였습니다. 사무엘은 미스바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하였으며 미스바 대각성을 주도했습니다. 팔 장부터 십오 장은 사무엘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의 등극과 하나님께 버림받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요 인물은 사무엘, 사울, 다윗입니다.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자신들도 왕을 세워달라고 하자 사무엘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자 백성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 자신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고 하시며 왕을 세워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워진 초대왕이 사울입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이며 기스라는 유력한 사람의 아들이고 겸손하며 준수한 외모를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초반에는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하자 하나님은 사울이 이끄는 전쟁도 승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차츰 사울은 하나님보다 백성들을 더 두려워하여 제사장 나라의 법을 지키지 않고 제사장 없이 직접 제사를 드린 일로 사무엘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또한 아말렉과 대적하는 일에서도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했음에도 아말렉 왕 아각과 가축을 남김으로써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며 사울의 폐위를 결정하십니다. 이에 사무엘은 사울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전합니다. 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은 사울의 추락과 다윗의 등장입니다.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라고 합니다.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다고 하십니다. 그 왕이 다윗입니다. 다윗 역시 얼굴이 아름답고 용모가 빼어난 양치기 소년이었습니다. 사울에게서는 여호와의 영이 떠나 오히려 악령이 그를 괴롭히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합니다. 거장 골리앗을 두고 사울과 부하들이 두려워하지만 다윗은 만군의 이름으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이라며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을 안 동네 여인들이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고 소고를 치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고 외칩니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의 심기가 불편해지자 그날부터 다윗을 주시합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창을 던져 죽이기도 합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협력하고 다윗을 도와준 사람들과 제사장 팔십오 명을 가차없이 처단하는 사울의 악한 모습도 보입니다. 다윗은 도망자의 신세가 됩니다. 도피 생활을 하며 때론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는 미친 척을 하기도 합니다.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것을 전해들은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국가 공권력을 사유화합니다. 사울이 잠시 쉬는 동안 오히려 다윗과 일행은 사울을 죽이자고 했지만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한 이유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즉 하나님이 임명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이 죽어 온 백성이 슬퍼하고 사무엘을 장사 지냅니다. 사무엘도 죽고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자 사울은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만나는 우도 범합니다. 사울 정권 말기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패합니다. 이 전쟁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도 함께 죽습니다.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사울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 못 박았습니다.
삼십팔 년 전 사울에게 은혜를 입었던 길르앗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내려 야베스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했습니다. 이는 사울의 왕으로 등극했을 때 암몬 족속으로부터 길르앗야베스 사람들을 구워주었기에 이렇게 한 것입니다. 사울의 죽음으로 사무엘상은 막을 내립니다.